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무슨 일이시죠?
아, 저,
아, 솔직히 말씀드릴게요, 형님. 제가 솔직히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철욱이 형 때문이라고 말해도 무방하잖아요, 솔직히.
어,
저 그래서 형님한테 이번 연도 좀 잘 좀 부탁드린다는 의미고 작년에도 잘 챙겨주셔가지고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.
네,
얘가 철이 들었다.
근데
네, 이제, 어,
키운 보람이 있네.
저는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요. 철욱이 형 때문에 형들을 다 알게 되고 형들이랑 다 친해지게 된 게.
근데 애들은 나를 원망하던데?
<laughs> 아니, 진, 아, 진지한 시간 좀 제 선물 좀.
나로 인해서 너를 알게 됐다고 원망하던데? 진지는 진지를 차린 다음에 진지한 시간을 가져.
아, 그러니까 한 번만 좀 부탁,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, 형님.
너 진지공사 다시 해야 돼. 몸 부탁해.
선물, 제 선물 한번 받아주세요.
선물 주면 받아야지.
어, 어,
아니 뭐 프로포즈 하냐? 왜 무릎 꿇어?
아니, 그냥, 아, 이거 무릎은 너무 싸 보이니까 제가 남자니까 그냥 형님 때문에 그냥 솔직히 말해서 사람들을 다 알게 돼서 너무 좋아요. 기쁘고. 그래서 형님한테 뭐 하나 보답할까 하다가 제가 여윳돈이 좀.
아 됐어. 아이 뭐 이렇게.
그러면 알겠습니다.
야 뭐라도 나 보긴 봐야 될 거 아니야. 아니 뭘 준비했는데 상만이가?
그냥 형 요즘 지갑 좀 장지갑만 들고 다니셔가지고 카드 지갑으로 하나.
나 루이비통 장지갑. 아 카드지갑 필요하긴 했는데.
어,
에이 에이 나 이거 못 받아.
네? 네?
아니 줘봐. 나도 뭐해.
아니, 못 봐, 못 봐. 아, 근데 진심으로 감사합니다, 형.
아니 못 받는데 줘봐.
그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인사부터 드릴게요.
절 한번 해봐 이거.
왜냐면 제일 그 두 번째 큰 형이니까.
자 용돈 줄게. 절 한번 해.
오.
설날에 원래 축훈 한번 시원해 그래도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래 상만이 새해 복 많이 받고 더 잘 되자. 두 번 하지 마 절을.
아, 두 번 합니다.
씨발놈아. 개자식아.
그 형님 진짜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, 제가 솔직히 문규 형하고 형들한테는 참치캔 그런 거 드렸거든요. 근데 형은 이제 또 제 형이고 같은 정씨고.
어 톰치캔도 좋지. 어 근데 난 이런 거 부담스러운데 좀.
아니 아니
야, 근데 너가 확실히 그 초록이 형을 생각했나 보다.
아 됐어. 이거 나 안 받을래 그냥. 부담스러워.
아, 형 한번 제가 그래도 아 싸게 산 거예요. 왜냐면
그러면은 이거 제가 받아도 되는 거죠?
아니, 정, 가품이야 정품.
정품 크림에서 그냥 좀 저렴한
<laughs>
아 크림에서.
걸로. 네, 저렴한 걸로.
아 누가 이거 형 봐도 되냐?
아, 근데 또 형이 그만큼.
약간 이 스승의 날 약간 그 은혜 갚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. 어 이거 네 정성이니까 형이 잘 쓸게. 까 뭐도 되냐?
아니 뭐 까보시는 건 자유인데 그냥 진심으로 제가 한 말씀만 하, 드릴게요, 형님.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그냥 잘 써주시면 되고 앞으로도 저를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에서 한 거라.
와 진짜 둘 진짜야.
야.
얼마 크게 안 들어서 삼십이.
카드 지갑이 이거예요, 형.
이런 씨. 면봉 야.
아니, 카드 지갑이 이거라고요. 이게 현금하고 카드 지갑이고 이거는 형 샤워하거나 뭐 제가 여드름 짤 때 쓰는 용도거든요.
끝이야? 아, 이게 끝이야? 아, 진짜 끝이냐고.
어.
뒤돌아봐. 아, 뒤돌아봐.
끝 아니죠.
뒤돌아봐.
아, 뒤돌아보라고.
이런, 이런 반응이 나올 줄 알았어요. 형 제대로 가져올게. 아까 문규 형 보여드렸죠?
아, 또 뭐 있어?
제대로 갖다 드릴게요. 이거 알맹이 빼고, 아, 가만히 계세요.
야, 이제 시작이다.
제가 갖다 드릴 테니까. 아, 참 진짜. 아니, 갖다 드린다니까.
야, 갖다 줄 거야?
아, 진짜 선?
야, 면봉으로 내 귀 세 시간 동안 파. 넌 벌이야. 아, 귀 파.
아니, 뭐 그렇게 화나?
빨리 와! 귀 파. 귀 파. 귀 파. 귀 파. 네가 이거 줬으니까 귀 파.
아니, 선물이 하나 더 있다니까.
세 시간짜리 파. 세 시간 동안 파. 귀 파. 빨리 파.
아니요. 아, 잠깐만요.
귀 파. 귀 파. 귀 파.
아니, 막.
선물을 줄 거면 제대로 줘. 개. 다시 돌아가. 다시 돌아가. 아! 가 집에.
아니요. 아니, 혹시 바쁘세요?
뭐야? 어?
바쁘세요?
안 바쁜데? 왜?
아, 아니, 새해기도 하고 해가지고 형이랑 나이 차이도 많이 나기도 하고.
갑자기? 응, 응. 아, 뭐, 씨.
아니, 서,
갑자기?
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그냥 별건 아니에요.
뭔 선물?
근데 요즘 형 음, 계속 힘들다고도 하시고 그냥 그런 거 보고 제가 그냥 간단한 거 일단 새해 인사부터 한번 받으시죠, 형님.
어. 야, 야, 에이, 왜 그래? 아, 지랄하지 마.
아, 아니, 아니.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왜 그래? 뭐 할 건데? 아, 지랄하지 마, 이 야.
형 요즘 조금 필요한 게 있으신지 몰라가지고 제가 그냥 간단하게 농담으로.
응. 루이비통?
네.
아, 지랄하지 마.
아, 지랄, 진짜 지랄 아니고, 진짜 지랄 아니고, 그 할인 받아서 산 거예요.
새끼야.
할인 받아서.
어, 진짜 루이비통이네?
네, 형 카드 지갑.
어, 어, 크림이네? 어, 진짜네?
네, 크림에서 제가 산 거예요, 진짜. 농, 아니, 지금까지 마시고 그냥 형 이따가 까시면 되는데, 제가 솔직히 말, 아니, 농담 아니에요.
진짜야?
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형들한테 말씀을 해주지 마세요.
안 하는데.
형들은 참치캔 하나씩 돌렸거든요. 양규 형, 절기 형, 형들은.
에이, 아이, 그러면.
그러니까 그냥 한 번만 좀 이해해 주시고, 이게 농담하는 게 아니라 얼마 안 돼요.
와, 진짜네.
얼마 안 돼요. 할인 받아서 사십이 정도에 산 거예요, 형님. 그러니까 예, 카드 지갑이에요, 카드 지갑.
그래, 그 정도 하겠지. 비싸, 야, 비싸. 와.
형, 그 이번 연도도 정말 잘 부탁드립니다.
어우, 아, 상당히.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, 형님. 그럼 아, 다음에 다음에 저 제 선물도 좀,
아니, 근데 이건 너무 비싸. 좀 부담스러워. 이건 형은 생일도 안 챙기는 사람이야. 근데 이런 거.
아, 그냥 나이 제일 큰 형이니까 한번 해드린 거고.
아, 우리 고마워요, 형이. 항상 도와줄게요.
네, 형님 저 그러면 가보겠습니다.
열심히.
그,
음. 야, 이거 안 붙어 있었으면 내가 지랄하지 말라 그랬는데.
아, 크림이잖아요, 형님.
와, 형은 이제 선물 처음 받아봐요. 명품은.
형 정말 잘 쓰시면 될 것 같고.
진짜로. 와, 찐이네. <laughs> 와.
뭐야 이게?
우와. 뭐야 이게?
루이비통에서 면봉 만들어?
카드 지갑은 이거예요, 형님. 카드 지갑은 이거예요. 현금하고 동전 넣는 거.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면봉 제가 사...
아이, 야.
아니, <laughs> 면봉 사십이 개.
지랄하지 마, 야, 저 또라이 같은 새끼가.
아니, 아니요. 아, 면봉, 면봉, 형. 아니. 아, 아. 아니.
놈이
아, 아니, 아니, 선물을 왜 줘도. 아, 면봉 마음에, 마음에 안 드세요?
면봉. 아니 면봉을 면봉 그대로 주면 내가 상관이 없는데 루이비통.
아, 면봉 마음에 안 드시죠? 마음에 안 드시면 저 가져갈게요. 아,
아, 지랄하지 마. 너, 너 안 되겠어. 너 아까 내가 했던 말 다 취소.
아, 형 왜?
너는 이제부터 내가 어, 어떤지 보여, 보여주겠어 내가.
아니, 왜 그러시는데요? 저, 아, 이거 살라는지도.
지랄하지 마. 아니 그게 아니라 안 주면 주질 말지 그냥 차라리.
아니, 그래도 성의가 있는데 그분이.
에바지. 아니 그니까 아유 씨.
아니, 그러면 선물이 마음에 안 드신다는 거죠? 형은 금액만 밝힌 속물인 거예요?
맞아요. 근데 이건 아니죠. 루이비통 부담이지만 이것도 아니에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루...
면봉 이거 씨, 야 얼만데 이거? 이거 한 삼백 원 하냐?
오백 원이요.
지랄하고 있네. 개새끼가.
아니, 형님, 막 그러면 가지고 갈게요, 형님. 어, 저는 형님이 그렇게 속물인 줄 몰랐고.
야.
아니, 아니, 형이 아니, 아니, 형님.
아우.
아니, 아니, 술병은 좀 내려.